만찬 11분.
리필해야 돼.
막타하고 만찬 먹고 오죠.
아, 막타하자, 막타하고.
막 타시죠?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만찬 먹고 오자. 난 이미 1시간 전부터 없었어.
아, 맞네. <laughs>
만찬 10분? 깰 수 있어.
조우의 워로드님 암수.
예.
마다구스 로바이.
아, 뭐야, 나 이상한 데 갔어.
파랑색.
안 보여, 씨.
풀었어, 풀었어.
한번 썼어요?
넬라고.
뭐야, 이거 왜 안 써져, 스킬이. 찍고,
지금 터지고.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아이고.
보는 중?
아이고, 안 되네.
나이스. 돌았다. 봤음.
아, 나 각성기 쓰.
노랑님 어서 오세요.
가운데 조심.
오.
오.
오. 오. <laughs>
아, 뭐야 이거.
누구 들어갔는데?
아, 나 지금 반대쪽 있다 끌렸어.
<laughs>
피하기만 해. 피하기만 해. 피하지 마.
일단 살고만 나와, 살고만.
와, 이거 구슬 개빡센데? 피하는 거?
맞아, 맞아. 이거 너무 빡세긴 해.
됐다, 나왔다. 포션 먹을게요 그냥.
나이스. 암수 안 쓸 거예요.
뭐, 찐무 대추고.
네, 암수 안 쓸 거예요.
왜 따고 나왔어요?
다섯 줄만 더.
아, 이건 스페로는 안 씹어도.
아, 나 이거 지금 쓸 게 아닌데 써버렸네.
아이고, 씨.
아, 저게 저렇게 돼버려.
저 1엔 2호, 1엔 2호.
이요.
나다, 이거. 이 파티.
또 우선으로.
이메포 그냥 큰 것만 줘.
12.
근데 이거 쏠 나오는 위치 구성이네.
12 낫.
9불.
오케이. 여기 한시 도와줘야 돼.
6눈.
한시 도와줘야 돼. 한시 도와줘야 돼, 무력.
하고.
6눈.
1 심장.
잠깐만.
여기 심장. 낫.
1심, 10이나 복구.
종 앞에서 올려줘.
여기, 여기.
무력 끝나면은 건수님 암수.
네.
심장은 내가 쓸게. 또.
여기. 속이 올릴게요.
됐다. 됐다.
아이고 씨.
어디 갔냐 이소?
어디 갔냐?
안 돼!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아니야 터지는 거 제발 맞아줘 샹!
까비.
맞은 것 같은데?
양아치야. 안 맞은 거 같죠?
괜찮아. 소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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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딜은 밀리니까.
이제 우리 딜로 하자.
소소해 소소해 저거 막 엄청 많이 밀는 거 아니야 괜찮아.
딜은 그래도 밀리니까.
초록색 안전이야.
솔직히.
저거보다 우리 버스가 더 세.
맞긴 해.
에?
그것도 맞아.
괜찮아. 우리 버스가 더 세. 저 정도 버스 두 대만 박으면 되잖아.
우리 슈퍼 버스라고.
이랬는데 나 잔열 안 뜨면 진짜.
<laughs>
그러면 신고 받아야지.
진짜.
잘 찍으러 와. 잘 찍으러 오면 가운데로 모여있어. 아이고.
저 지진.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나이스, 나이스.
앞에 조심.
어!
아, 도는 거 이거 반칙인데요.
이게 아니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내 쪽은 아니야.
<laughs> 내 쪽은 아니야.
아씨, 이거 패턴 왜 이러냐?
<laughs>
또 하드해졌네, 갑자기.
아 출혈.
그리고 내가 첫
수고 좀 올릴게.
이거 바로
번째 보고 있어, 내가.
또 찍음 또 찍음 또 찍음.
터져요.
나이스.
네.
나오면은 스카우터님 암수예요.
네.
이거 궁 쳐줘야겠다 이거.
나이스. 암수 준비할게요.
아니 왜 이땐 궁수리가 아무도 안 맞음?
맞으면 더 위험하지 않을까요?
<laughs> 맞긴 한데.
좀 널널해.
아.
1위 발탄 이거 발탄
1위
아
능지.
찍고 찍고.
나이스 일포. 좋다. 이제 풀릴 거.
안전지대.
그냥 이거 딜하지 뭐. 방시 받고 딜하는 게 맞는데 이거.
그냥 딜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것도 붙어서 우리도 딜해도 되긴 한 셋도 될 것 같긴 해.
겜지가 안 아파.
한번 밀어볼게, 그럼.
크게 아프지도 않아.
찐무되면 어 뭐야 찐무 본 거구나.
아, 크게 안 아파. 밀리는 것만 씹으면 딜 계속 할 수 있어요.
노란색은 안 아픔. 나한테 휘두르는 게 아프지.
너무 딱 붙으면 맞아요 이거.
빨간 장판도 케어 좀 받으면 그렇게 안 아픈 듯?
아 케어 받으면은 괜찮.
콜할걸. 포션 먹겠다고.
발탄. 이거 카운터인가?
일단 모든 케어 받아.
아니구나.
이거 아니네?
오, 백 열어준 거 나이스.
백 열어놔.
백은 열고 헤드는 뒤지게
찍어요.
진.
아프고.
블래서님 이거 끝나고 암수.
맞아, 그냥 나 때려본다,
아, 딜할게요 그냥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때려 때려
딜해, 딜해, 딜해.
그냥 때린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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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맞네 맞네. 이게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카운터.
필드 나오면은 블레이드 암수.
네.
이거 우리 웨이 같은 거 2타만 쓰고 두 번만 쓰고 잠글 거예요. 생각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1타만. 세 방향, 세 방향, 세 방향.
문 올릴게.
응.
세 방향 한 번 더.
왜 있으니까 막 일리아칸 뭐라 하는데?
고철 힘을 허락한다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일리아칸 막 이런.
워로드님 암수.
네.
셋이
셋이.
맞췄어.
갑니다.
마지막인가?
이거 웬만하면 딜로 밀어줘요.
네.
아, 근데 쳐야 될, 나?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다 밀었어요.
나이스. 이게 맞는 것 같아.
아드 먹고 밀게, 그럼.
이러고 웨이 1타만 쓰면 될 것 같은데? 채울 것 같은데?
1타만 써, 1타만 쓰면 될 듯.
<clears throat> 이거 바로 찍으면 터져요 발탄.
나이스. 유도해, 유도해.
어, 렉 걸렸다.
왼쪽으로 유도해. 나이스.
이거 어차피 2타 안 쓸 거니까.
잡히는 거 조심.
지진?
지진 지진.
수연.
두 번 했어.
수연 나이스.
아이고.
풀었어 풀었어. 괜찮아 괜찮아. 풀었어.
수연 나이스.
아, 고마워요.
나이스 대가리.
뭐야, 이쪽으로.
<laughs> 죄송해요.
괜찮아.
건슬님 암수.
네.
좀 있으면 찐무 와요.
어, 웨이 방금 잠깐 나왔었는데 뭐지 쟤? 아, 우리 편 아니잖아. 아, 졌다 이렇게 왜 써?
메테오
이거 meteor, meteor, meteor,
아,
메테오 메테오
헬라님
meteor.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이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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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리 나가, 우리 나가, 우리 나가.
잡히면 안 돼, 잡히면 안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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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잡히면, 또!
됐어, 됐어, 됐어.
그 웨이 쓰면 웨이가 나와서 같이 때려줌.
나이스.
아, 1타만 써도 나오는구나.
예. 그거잖아. 그 뭐냐.
연합군.
아,
에키드나처럼 계속 나와서 때려줘.
찐무 되는데 이거 빼기 나오나? 나온다.
밑으로 들어가. <laughs>
냄새 맡아.
이거 써 저가 저가 저가.
저스트 가드.
아니요.
지금 10억.
뭐요? 예.
아!
좀 빨리 써도 판정이 좋은 것 같은데?
네, 조금 빨리 써도
네, 판정 좀 좋은 것 같아.
아니 좀 늦게 쓰면 안 돼.
판정이 괜찮은 것 같아요.
빨리 써야 돼.
스킵, 스킵.
늦게 쓰는 것보다 빨리 쓰는.
이거 피하는 거 생각하고. 이거 혹시 모르니까 궁 한번 써줄게. 나 치고 있긴 한데.
영상만 조심해야겠다.
걸어서 피하네 이거.
걸어서 못 피하면 안 돼.
이건 안 된다.
나 못 피해.
어, 잠깐만. 나 이것도 좀, 아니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이거 써줄게.
아,
나이스.
그래도 치명상 이거 20초짜리라 다행이다.
아이고, 아이, 아이.
이거 치명상이
3stack인데?
네, 끝까지는 안 가서
스택 때문에.
건슬님 암수.
다행이긴 해.
네. 저 마지막 암수였어요.
네.
아, 치명상 있는데? 아, 이거 그냥
어,
이거 그냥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안전지대 들어갈까?
안전지대 와, 안전지대 와.
안전지대 와야 돼.
안전지대.
들어갈게.
동영상 2stack이다. 야. 똥 깔려요.
바닥 바닥 바닥.
쫄 잡아주시고.
가운데. 저가
오!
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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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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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오면
불,
오면 저가.
저가.
불 때, 불 때.
아, 나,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오케이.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아유, 뭐 패턴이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대표도.
아.
아, 다행이다. 아, 올 때 저가?
이거 끝나고 스카우터님 암수.
네, 바로 던질게요.
나가면 포션 먹을게요.
던졌어요.
네네. 파란색 안전.
파랑.
파란색, 파란색.
몇 줄이지?
아직, 아직.
55줄이에요 패턴.
오케이.
아예 나가기 너무 좋아.
뜨거워요, 조심.
아, 씨발, 이게 무슨.
아 이거 엎어서 쓰면은 씨.
<clears throat> 옛날
이거 추고 올릴게.
블레이드 암수.
아브 억까 당할 때 느낌 난다.
블레이드 암수.
이거 당할 때.
쫄, 쫄, 쫄. 쫄 나왔어.
아, 저 어디가. 아, 내 추고.
어 걸렸다.
풀어줄게, 이거.
아, 나도 걸렸다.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요, 풀었어요.
미친 참 주옥같이 나오네, 이거.
와우.
잼모 한 번 더 보나?
블래스터님 암수 한번 해주세요. 빠르게 밀.
네.
좀 써줄게, 이거.
더 봐봤자 힘들 것 같아. 아.
괜찮아, 괜찮아.
밀었어, 밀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다 밀었어요, 다 밀었어요. 찐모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끝까지 딜, 끝까지 딜, 끝까지 딜.
이거 나 이거 추고 올릴게. 이거 내가 추고 올릴게.
아이씨.
아우.
이거 다시 채우면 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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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어, 올려, 올려.
저걸 넘어갔네. 저 안전지대는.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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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피감이에요, 피감이에요.
그냥 왼쪽에 붙어있어.
네, 왼쪽에 있으면 돼.
나 추고 안 올렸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기서 올리면 돼. 여기서 올리면 돼.
이거 블레이드가 손에 암수?
네네네.
이거 위아래 봐야 돼요. 안전지대 달라져요.
이거 팔에다가 아드 먹을게, 그냥. 아드 먹고.
네, 팔에다 아드 먹고 그냥 딜하죠.
이거, 그래.
저희 다 아드
네, 팔에 아드.
오케이, 오케이.
먹고
아드 먹고 밀게.
카드 확인.
아드.
저스트까지 생각해야 됨. 이거 다 하고.
오케이.
네. 저가 준비, 저가 준비.
저가 준비해.
맞네 맞네 맞네.
아,
반대했다, 나 반대했어.
저가 맞네.
뭐야, 하네.
맞다, 반대했어.
맞아, 가드 맞아요.
나이스.
오케이.
소리가 나긴 하네.
기다렸다 갈게.
무력.
터지고.
에이펌.
공격, 땡겨.
밀어. 나이스.
끝나고 워로드님 암수, 워로드님 암수, 워로드님 암수.
나이스.
추고 올릴게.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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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뭐야? 7000 떴는데, 틱당?
이거 내 칸 채우면 왜 있을 거야?
아씨.
아, 저 고압
걸렸다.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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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아니, 왜 구석에서 쏘, 자꾸 이거.
아, 동화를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다.
그냥 보고 있어.
클린?
어, 그래도, 어.
괜찮아.
스카우터님 암수 있어요? 블래스터님이랑?
아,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아, 지금 던지?
나도 하나 남았어요. 나도 블레이드 하나 남았음.
오케이.
내가 던져놨어요?
블레이드 던져.
블레이드 던진. 아니 뭐야 던지라며.
아, 좀.
아이씨. 아이.
아,
<laughs>
<laughs>
제가 얘기할게요. 제가 얘기할게요.
아, 오케이.
아 네네네.
쏘리, 쏘리, 쏘리.
저 없어요 블레이드 이제.
패턴 보고 왜 있을 거야.
네, 확인.
패턴 보고 왜 있을 거야.
저 써도 될 듯?
이 판은 좀 이따 쓸게요. 패턴 보고.
이건 좀 이렇게 돌리지 말고.
이거 쓸게.
그림자.
예, 야.
이감?
피감인데?
방금 피감인데?
뭐가 있는데?
뭐야, 가운데 또 뭐 있다.
아, 또 뭐가 있네.
잠깐만.
아, 이건 또 뭘까?
잠깐 이거 실드 까는 거 같은데 뭔가?
모르는데.
웨이를 쓰는 게 아니었나? <laughs>
아 씨, 여기 또 있어 미친.
웨스트 없는데.
하나가 더 있을 줄 몰랐는데.
<laughs> 있나?
일단 해보자.
손으로 해, 손으로 해.
일
안 되는 거 손으로 해.
아 무력 무력 무력.
무력이다, 무력이다.
무력이.
피하면서 피하면서 피하면서.
아, 이거 안 쓰고 라하 쓰는 게 맞을 듯 여기서 그러면.
아 그러네. 그런 듯.
피하면서.
예, 이거 무력 빡세네요. 이거 라하 쓰는 게 맞는 것 같다.
오케이 해보자 일단.
일단 해보자. 나 네이펌
일단 해보죠.
해봐, 해봐.
네.
있으니까.
네, 일단 각성기도 썼어.
수연, 수연이에요.
시연, 야, 우리네.
아, 몰라. 나 그냥 버텨볼게.
성부 좀, 성부 좀, 성부 좀.
버텨볼게. 버티면서 할게.
네이펌!
저가.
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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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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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나이스, 씹었어.
아, 뭐야, 저가
좀만 하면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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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좀만 하면 돼. 나이스.
블래스터님 암수. 블래스터님 암수?
던졌어요.
아니, 저가 저거 데미지 17만 들어오는데요? 뭐요?
저거 안 하면 저 죽어.
그러니까 아, 저가 즉상가 저거?
수연.
수연, 오케이, 확인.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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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잠깐만. 그냥.
이거 끝에도 뭐 있다. 여기
상관 조심, 상관 조심.
난리 났다.
와 이러면서 가운데 싸우는 거야 그냥?
와.
1분 남았는데?
어글 어글 어글.
1분밖에 안 나.
1분이면 밀만할 것 같은데?
할만해, 할만해.
그거 언제 돌아요? 추고? 아, 돌았네?
돌았음. 나 바로 추고 또 올릴 거임.
오케이.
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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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저가.
아, 저가 모르고 써버렸다. 이런 미친.
아, 또 쓸 수 있어. 또 쓸 수 있어. 또 쓸 수 있어.
앞에 조심.
저가 계속 쓸 수 있어요.
아, 계속 쓸 수 있어요?
네.
임무 때 아드 한번 먹을게요.
그 모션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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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무력. <clears throat>
잡기
모션 끝나면 계속 쓸 수 있어.
아, 그렇구나.
잡기 풀고 나 그거 쓸 거야. 추고.
나이스.
나이스 무력. 찐무 때 딜몰.
아씨, 이발놈이. 아우, 진짜 이거 또 까마겠지, 이거.
곧찐무, 곧찐무.
네.
네.
밀만해 밀만해 밀만해.
찐무 때 밀어야 됨.
아, 또 버그 걸렸어. 마지막 순간에.
빡딜 빡딜.
나이스. 밀만하다.
열 줄이면 할만하다.
40초 남았어요.
침착하게.
조금만 집중해서.
네. 너무 붙으면 맞아요 이거. 조심.
저거 찍는 거 나트네. 저거 보면 될 듯? 애들. 어글 빼주고 어글 여기 있을게. 여기 있을게.
오케이.
세 줄.
마지막 세 줄. 3초 남았어.
뒤졌다!
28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 나이스!
아.
아,
<laughs>
어.
나만 죽었어.
<laughs>
나와 비등하거나 그 이상이다.
오, 품질 80이다.
품질 79.
반지. 80 반지다.
나이스.
와, 증명했다.
야, 나이스 나이스.
근데
증명했다.
다들 이거 강투면 뭐 다 잘 치셨네.
강투면은.
아이,
이번에.